지금 당장 당신의 아침 습관을 멈추세요. 이 음식들을 먹으면 당신의 몸이 늙고 병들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당신의 아침 습관이 당신의 건강을 갉아먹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경고를 들으러 오신 겁니다. 저는 오늘 당신이 매일 아침 아무 생각 없이 먹고 있는 독 같은 음식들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 음식들은 당신의 몸을 서서히 망가뜨리고 당신을 늙고 병들게 만듭니다. 만약 당신이 매일 아침 피곤하고 속이 더부룩하고 이유 없이 살이 찌고 있다면 범인은 바로 당신의 아침 식탁 위에 있습니다. 더 이상 방치하지 마세요. 당신의 몸을 살리고 싶다면 지금부터 제가 말하는 5가지 독을 피하세요. 첫 번째 독약 한 잔, 바로 모닝커피입니다. 아침엔 역시 커피지 라고 말하는 당신, 그 커피 한 잔이 당신의 위를 불태우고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왜 독이 될까요? 바로 위산 폭탄. 아침 빈속에 들어간 카페인은 위산을 미친 듯이 쏟아내게 합니다. 이 위산이 위벽을 갉아먹고 역류성 식도염이라는 지옥 같은 고통을 안겨줄 거예요. 또한 커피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분비를 자극시켜요. 아침부터 코르티솔 수치가 치솟으면 당신의 몸은 하루 종일 긴장 상태에 놓이게 되고 만성 피로와 불안을 달고 살게 됩니다. 아니, 그럼 커피는 도대체 언제 마시라는 거지? 커피는 식사 후에. 식사를 먼저 하고 위를 보호한 뒤에 마시세요. 두 번째 독은 뭘까요? 바로 설탕 덩어리 시리얼. 우리가 건강한 아침 식사라고 믿었던 시리얼, 그건 사실 설탕으로 버무려진 정크푸드입니다. 그런데 왜 독이 될까요? 혈당 지옥 시리얼은 당신의 혈당을 롤러코스터처럼 만들 겁니다. 혈당이 폭발적으로 치솟았다가 곤두박질 치면 당신은 몇 시간 뒤에 극심한 허기와 무기력함을 느끼게 됩니다. 이는 결국 당뇨병과 비만의 지름길입니다. 과도한 설탕은 당신의 몸에 내장 지방을 쌓이게 합니다. 겉으로 티가 나지 않는다고요? 그 내장 지방이 당신의 심장과 혈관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그럼 맛있는 시리얼을 포기해야 하나? 대신 통 곡물 시리얼이나 오트밀을 선택하고 설탕이 아닌 견과류와 과일로 단맛을 내세요. 세 번째로 위장 파괴자 공복 사과. 아침 사과는 금 사과라던데? 이 말에 속지 마세요. 위가 약한 당신에게 공복의 사과는 독사과입니다. 왜 독이 될까요? 사과의 탄닌과 펙틴 성분은 위산과 결합해 위벽을 날카롭게 긁어냅니다. 이미 위염을 앓고 있다면 통증은 상상 이상일 겁니다. 지속적으로 위벽을 자극하면 위궤양이라는 심각한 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럼 사과는 언제 먹지? 사과는 식사 후에 드세요. 꼭 먹어야 한다면 껍질을 벗기고 소량만 드세요. 네 번째 독 바로 뭘까요? 심장 공격수 바나나 입니다.
바나나가 든든하다고 좋아하셨나요? 빈속에 먹는 바나나는 당신의 심장을 공격할 수 있습니다. 왜 독이 될까요? 바나나의 풍부한 마그네슘이 빈속에 한꺼번에 흡수되면 마그네슘 과부하가 생겨버려요. 그러면 혈액 내 칼륨과 마그네슘 균형이 무너져 버립니다. 이는 심혈관계에 치명적인 부담을 줍니다. 특히 혈압이 낮은 사람에게는 심각한 어지럼증과 심장 기능 저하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럼 바나나는 어떻게 먹나요? 바나나는 우유, 요거트, 견과류와 함께 먹어 흡수 속도를 늦추세요. 다섯 번째 독, 바로 영양 도둑 공복 우유입니다. 든든한 아침 이라고 외치며 우유를 벌컥벌컥 마시는 당신. 우유의 좋은 성분은 이미 당신의 몸 밖으로 버려지고 있습니다. 왜 독이 될까요? 바로 우유의 단백질과 칼슘은 위산 분비를 촉진해 당신의 위를 괴롭힙니다. 또한 우유의 영양소가 위산에 의해 제대로 흡수되지 못하고 대부분 배출됩니다. 심지어 유당불내증이 있다면 복통과 설사로 하루를 망치게 될 겁니다. 그럼 우유는 언제 먹을까요? 우유는 빵이나 시리얼 같은 탄수화물과 함께 마셔 위장의 부담을 줄여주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5가지 음식 이제 함부로 드시지 마세요. 당신의 아침 습관이 당신의 미래 건강을 결정합니다. 지금 당장 당신의 아침 식탁을 바꾸세요. 당신의 몸은 당신이 먹는 것으로 만들어집니다. 당신의 친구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서 소중한 사람들의 건강도 지켜주세요. 다음에도 당신의 건강을 위한 충격적인 진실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이 영상이 당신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